주거지를 마련하고자 하는 수요자는 늘어나고 있지만 현재 상황으로선 역부족일 수밖에 없는데요. 모든 시세가 급증하고 있는 추세이며 전세 사기도 무시하지 못하기 때문에 최근엔 민간 임대 아파트가 떠오르고 있어 오늘은 이러한 형태로 합리적인 선택이 가능한 무등산 자이앤어울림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번 현장 위치 주소는 북구 우산동 470-1번지 1원에 위치했는데요. 사업 개요를 살펴보겠습니다. 총 2,564세대를 공급하고 있지만 이 중에서 120동 218세대를 임대아파트로 진행하고 있으니 참고해 두시길 바랍니다. 규모가 워낙 큰 만큼 대단지 프리미엄도 함께 누리는 게 가능한데요. 커뮤니티의 수준도 높고 관리비를 절감하기도 효율적이며 총 3,413대의 주차장을 보유하고 있어 여유로운 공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입지 환경을 확인해 볼까요? 먼저 북구는 광주광역시 내에서 최중심 문화특구가 형성되어 있는데요. 이 중에서도 현 사업지가 속한 권역인 새로운 랜드마크로 떠오르고 있어 주변에서 모든 인프라를 누리는 게 가능합니다. 게다가 현재 약 1조 156억 원에 달하는 막대한 비용이 투입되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도 추진하는 중인데요. 광주 역세권 일원에 이루어지고 있으며 총 5개의 구역을 통해 창업단지 및 신경제거점으로 재탄생할 계획입니다. 또한 이에 따른 일자리 창출 효과도 약 16,000여 명에 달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풍부한 유입 인구를 발생하는 대규모 프로젝트인 만큼 지가 상승해도 큰 도움을 줄 듯하며 생산 유발도 2조 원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개발 호재와 이번 현장은 연접한 위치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직접적인 수혜에 따른 미래가치 역시 상당한데요. 위 사업은 25년 완공을 목표로 19년부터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교통 여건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위에서 언급한 광주역은 무등산 자이앤 어울림에서 걸어서 15분이면 도착 가능한데요. 지하철 2호선이 개통됨에 따른 서방사거리역은 7분 내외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추후 편리한 역세권이 구축됩니다. 이뿐만 아니라 달빛 내륙철도가 신설되면서 대구까지 환승하지 않고도 1시간대로 연결하는 노선이 추가되는데요. 0. 호남권을 잇는 광역교통의 허브 역할을 착실히 수행할 것으로 전망되며 광역교통체계 구축을 통해 지역 경쟁력도 강화합니다. 이에 따라 광주는 물론이고 호남권의 랜드마크로 부상하고 있기 때문에 일대 전체의 지가 상승에도 기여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고용 창출 약 1.5만 명과 경제 파급효과 3조 9천억 규모를 예상하고 있어 미래가치 또한 남다를 듯합니다. 이어서 주변 인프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도보권 내에 홈플러스와 메가박스, 말바우 시장 등 문화 및 쇼핑시설이 자리 잡고 있어서 원스톱 라이프를 누리기 좋은데요. 행정복지센터와도 가까우며 NC백화점 등의 대형 쇼핑몰도 인접해 방문이 편리합니다.
또한 근처에는 숲세권이 어우러져 있기 때문에 자연 친화적인 생활을 즐기면서 건강까지 챙겨볼 수 있는데요. 기아 챔피언스필드나 역사민속박물관 등도 조성되어 있어서 취미 및 여가를 보내기도 충분한데요. 학군도 알아볼까요? 아이들에게 안전한 도보 통학권을 제공해주는 현 사업지는 초중고교 모두 걸어서 도착 가능한데요. 이 중에는 교대부설초나 전남대 및 광주교대 등을 비롯한 명문학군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제 무등산 자이앤어울림의 상품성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임대 세대가 공급되는 120동은 단지 배치도 상에서 커뮤니티 센터와 마주하고 있는데요. 바로 앞에서 다양한 시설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듯합니다. 이와 더불어 엘리시안 가든이나 sunken, 갤러리 및 시그니처 등 다양한 컨셉을 지닌 가든이 곳곳에 설치되어 있어서 입주민께선 여유로운 휴식 시간을 어디서든지 보내는데요. 어린이 놀이터와 주민운동시설이나 산책로도 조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중에서 초대형 공원에는 무려 8,300그루의 수목이 펼쳐져 있기 때문에 집안에서 바라보거나 밖에서 걷는 건 모두 만족스러운데요. 물놀이터의 경우 호남권 규모를 자랑하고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고 재밌게 뛰어놀 수 있습니다. 또한 여유로운 공간을 마련한 주차장 내부에는 무인 택배함과 차량용 청소기도 배치했기 때문에 편의성이 우수한데요. 커뮤니티 내부에는 라운지와 운동 및 사우나, 스크린 골프와 키즈카페, 독서실 및 작은 도서관 등을 마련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입주민의 편의와 안전을 위해 무등산 자이앤어울림은 세이프티 시스템과 지하 주차장 LED dimming 장치 등을 설치했는데요. 스마트 패스 특화 설계도 도입되어 있기 때문에 카드나 휴대폰만 가지고 있어도 문을 열거나 엘리베이터 자동 호출 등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일반적인 개발과는 차원이 다른 규모의 프로젝트가 주변에서 어우러지는 무등산 자이앤어울림을 확인해봤는데요. 자세한 내용과 문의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상담이 진행됩니다.